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펭귀입니다. 오늘 할 거 뭐냐면 제가 데미지 스킨을 하나 리뷰를 한다고 해야 되나? 네, 일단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제가 원래 쓰던 댐스는 여기 보시면 스타플래닛 댐스예요. 이걸 너무 많이 쓰다가 이제 스킨을 좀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스킨을 하나 바꿔봤습니다. 왜냐면 경매장에 보다가 이제 경매장 보시면 여러분들 다양한 스킨들이 많아요. 그쵸? 다양한 스킨들이 많죠. 뭐 데미지 스킨 검색하시면 범위가 너무 넓긴 해요. 보시면은 뭐 이제 엉망진창 스킨, 이거는 진짜 그냥 갖다 버리는 스킨이죠. 이거 웬만한 사람들 그 창고에 한두 개씩은 무조건 있다는 스킨 거진. 마스터 블러드 댐스 이것도 괜찮긴 한데 저는 이거 별로더라고요. 역대급 댐스는 여기서 모든 스킨이 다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건 있는지 모르겠다. 일단은 뭐 이런 스킨들 이 안에 전부 다 있고요. 이거를 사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스킨을 골라서 한 개 딱 쓸 수 있으니까 좋은 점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 스킨도 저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찾다가 이것도 있네. 제가 이번에 구매를 한 스킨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마스터 스텔라 데미지 스킨이라고, 이거 엄청 이쁘더라고. 제가 봤을 때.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을 처음에 봤는데 가격대가 7억대도 하고 이래가지고 아 너무 비싸다. 야 무슨 스킨 하나에 뭐 7, 8억 하냐, 이거 언제 나왔냐 이래가지고 찾아봐도 없고, 그래 보니까 이거 뭐 최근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도 뭐 7억 8억 하고 비싸다고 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구매를 했습니다. 4억에 싸게 올라와서. 근데 다른 서버는 뭐 3억대도 있다고 하고 한데 일단 엘리시움 최저가는 4억대입니다. 네, 5,800만에 올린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술 마시고 올리셨거나 0을 빼셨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5천만에 팔 리가 없어요. 제 생각에는. 진짜로. 숫자를 빼셨어요. 5억 8,888만 8,880 올리려고 했는데 숫자를 하나 빼버렸어. 5,800만원에 올린 거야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제가 방금 산 거고, 자 일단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이쁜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람들 취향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제가 좀 스킨을 많이 바꾸려고 하다가 보시면은 뭐 이런 것도 써보고, 파티켓 댐스 이거 노가다 해봤는데 이거 별로 안 쓰이더라고요. 투명 댐스 이거 렉 없앨 때 좋다고 해가지고 이걸 한번 써봤는데 의미가 없더라고. 별로더라고. YYYY 댐스는 그냥 이제 데미지 가릴 때 한 번씩 개 짖는 것처럼 한번 짖으려고 한 번씩 해놓은 거고, 이거는 이벤트로 준 거라서 그냥 뭐 이거 이쁘다고 하더라고. 이 기본 데미지 스킨 유딧 이거 사람들이 많이 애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받은 신수 데미지 스킨, 전 이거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번에 한번 써봤는데 저 써본 결과 일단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쁘긴 한데 색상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사람들 말로는 뭐 캐슈가 쓰긴 조금 뭔가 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그건 좀 공감이 되고요. 자, 이거를 이제 소울로 쓰게 되면 노크리에요. 노크리 때리면은 약간 이제 보라색깔, 보라색깔.
보시면 보라 색깔로 데미지가 나가고요. 크리티컬 시는 이렇게 약간 하얀 색깔이 아니라 연보라 색깔? 약간 이런 게 색깔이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유튜브에 지금 보시는 분들도 이게 이쁜지를 모르겠지만 개인마다 좋아하는 취향이 있죠. 그쵸? 어떤 스킨을 좋아하든지. 일단 이 스킨을 뭐 사고 싶었던 사람이 있겠지만 가격대가 비싸서, 그리고 뭐 좀 쓰는 분을 많이 본 적이 없어서 약간 망설였던 분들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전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거 살려고 했는데 뭐 쓰는 분도 못 봤고 가격대가 좀 비싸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고, 저도 지금 처음에는 안 샀거든요. 근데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없다. 그러니까 이게 그 보는 거랑 인게임에서 쓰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그쵸? 스킨이라는 게. 저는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쁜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제가 항상 쓰는 게 스타플레이시다 보니까 바로는 적응이 안 되겠지만 한 달 정도 쓰다 보면 이제 이 스킨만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이쁜 것 같고, 평점을 살짝 해보자면은 10점 만점에 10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8, 9점까지는 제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스킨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뭐 솔직히 원가에 사는 것보다 싸게 사는 게 좋겠죠. 한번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캐슈가 쓰기에는 뭔가 조금 안 어울린다는 느낌이 있긴 있어. 아, 역시 마지막 가는 거는 5차 스킨. 잠깐만, 일본인 것도 이뻐 보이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원숭이가 쓰니까 또 뭔가 어울려. 캐슈가 쓰면 안 어울리는데. 이거 뭐 직업을 바꿔야 되나? 원숭이로? 아무튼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laughs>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우리 또 알람 설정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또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스킨 어떤 스킨을 쓰시는지는 궁금하니까 댓글 달아주실 수 있는 분들은 내가 쓰는 스킨, 내가 이뻐서 쓰는 스킨들 댓글로 한 번씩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떨었나봐 내가.